근데 하떨별 해봤어? 이 맵 해봤어? 어때?
어, 해봤죠.
음.
저도 하떨별 몇, 몇 번 해봤는데 깨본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.
음. 맞아.
그래서 혹시라도 형의 도움을 받아서 깰 수 있나. 자, 이거 고르다.
이십 초 안에 유닛을 고르세요. 난 레이스로 갑니다.
어, 나 스카우트 할래.
오케이.
자.
벽에서 유닛이 나옵니다.
오씨. 이게 뭉쳐 있어야, 뭉쳐 있어야 좋은 거 아니에요?
몰라? 바로 렙업 해버렸고요.
어. 자. 근데 아주 친절하더라고요, 이게 유즈맵이.
자, 퍼진다잇.
자, 이러, 자, 이러면서. 아니 근데 우리 팀에 누가 레이스 굴리면 이거 헷갈려.
아!
아니 상 적 같아요.
아니, 욕을 하면 어떡해, 길쭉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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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이 아니고 아니 욕이 아니고
유튜브 올릴 영상 아니었어? 아, 욕을, 욕을 해버리네.
아니 아니 저 누구 뭐야 누가 살렸어? 돈이 왜 없어지지?
그러니까, 나,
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야야
저!
잠깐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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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 뭐야? 아 뭐야? 어 누가 살려줬다.
몰라, 몰라, 딴, 아! 몰라, 몰라, 딴, 아! 야, 돈, 돈을 어떻게 써야 되지? 잠깐만. 돈 쓰는 거 좀 봐야겠는데. 나 지금 오른손에 벌써 그거 오거든? 마비 왔거든? 오른손 마비.
<laughs> 어.
나 엠컨 안 해야겠다. 홀드만 할래.
자 이제 돈 모아지는데?
어, 렉, 뭐야.
어 야야야! 어 살았다.
구라치지 마. 아! 살린 것도 자동이라고?
아, 아 자동으로 자동으로 살려진다고?
딴 데서 피격 리바이브, 동료 리바이브.
백 원 모으면은.
돈 뭐 쓰는 거 없나? 근데?
어 뭐야? 주황색 누구야? 주황색 왜 이렇게 잘해?
일단 나는 보라색이고.
저거 배틀은 뭐예요 저거? 어 뭐야 이거?
아, 색깔 잘 봐야겠다, 이거.
뭐야, 발키리는 못 때리네?
아니 커세어도 못 때리는데?
아! 어우, 씨, 어우, 씨.
아. 아니 이게 배틀을 못 때려.
막 커세어도 못 때리게 돼 있네.
네, 커세어랑 배틀을 못 때려.
어우, 씨.
어.
아! 이게 왜 한 방에 안 죽어?
어어어! 어!
뭐야?
어! 어 씨.
아하이.
어. 어.
좋아, 리바이브 해버렸고요.
아, 나 죽었어.
아! 아니, 한 방에 안 죽네, 얘네들이.
또 남았어.
뒤를 좀 봐야겠는데?
아니 어딨어 우리 팀?
한 명 남았는데?
아, 여기 있네.
아!
아.
<laughs> 근데 이거 위 시간 동안 버티면 되는 거야? 어쩔 수 없다. 이거 나
나 뮤탈이 뮤탈이 홀쭉한 것 같은데?
달의 조종사로 간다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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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
아, 뮤탈이 세 마리씩 잡을 수 있구나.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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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어, 어, 짜!
그거 아니죠?
오우씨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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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렙, 딱, 딱.
아. 아. 형 아까 무슨 색이었어요?
아까? 몰라. 그, 아까 이 등이었어. 딱, 딱.
아, 그래?
아, 일단 불편하니까 공격하지 말아야겠다.
자, 레버 어! 어! 오, 죽을 뻔했다 씨.
아! 또! 아! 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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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.
사거리.
어, 사, 이게 강제한테 가면 사거리 진짜 길다.
그니까요.
거의 한 화면 박도 때리는데? 사 초 퍼진다이?
뭐가 퍼진다는 거야? 뭐가 퍼진다는 거야?
가운데 그, 보라, 그, 뭐냐, 형광색.
어 씨.
따!
어!
급턴?
어.
오. 낭낭하게, 예, 깔끔한 클리어 중.
아, 이거 깨겠는데?
아이, 지금 내 기세 장난 아닌 거 알잖아.
아, 좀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.
어, 이 급턴쟁이들.
죽으면 말해줘요. 제가 바로 살려줄게요.
오케이.
오!
어, 안 죽어?
오!
응, 안 죽어? 응, 안 죽어? 응, 안 죽어?
어.
교통사고 날 뻔? 응, 안 죽어?
어! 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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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
응, 안 죽어?
아, 방금 죽었어. 아.
응, 안 죽어?
아, 이게 자동으로 돈이 있으면 살아나네, 죽어도.
아우!
살아나네, 죽어도.
아우! 큰일 날 뻔. 응, 안 죽어?
아, 방금 또 죽었다.
누가 돈 자꾸 써는 거야? 급턴.
어, 씨. 아, 이게 때릴 수가 없는데?
이제 평타는 하지 말고 몸에서 기본으로 나가는 공격으로 하는 게 낫지.
저, 이거 평타가 안, 저, 이거 평타가 안,
아우! 아우!
평타를 때릴 수가 없다.
야, 근데 스카웃이 판정이 좋은데? 아니, 나 한 세 번 박았는데 안 죽는데?
네, 뮤탈 저 형 죽었는데 도, 그 돈이 있어서 안 죽은 걸 수도 있어요.
아니, 아니, 나 육백 원 넘어, 지금.
어, 진짜요?
어.
아니, 이거 이번 판에 깨는 거 아니에요?
아이, 믿어봐. 나 지금 구백 원이니까.
어허, 나이스.
나 구백 원이니까 믿어봐.
뭐야 이거? 자, 돈 좀 싸, 돈 좀 싸, 돈 좀 싸.
어, 제발.
돈 좀 싸, 돈 좀 싸.
와우, 와우. 이걸 사라?
오. 오.
따! 따! 스카웃이 판정이 좋은 건가 보지?
당신의 자원을 털어가겠습니다.
어, 뭐야? 내 돈 다 없어졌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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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어, 뭐야? 내 돈 다 없어졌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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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야, 나 죽었어. 내 돈 다 날라갔어.
아니, 궤도키드가 돈 다 털어갔네. 아.
내 돈! 아, 나 구백 원 있었는데 다 털렸어.
그러니까 아끼다 똥 된다니까요.
아이, 아이.
어, 야, 너무 많은데?
일단, 일단 뭉쳐서 좀 플레이해야 될 듯. 너 빨간색 뮤탈이지?
네, 저 뮤탈이에요.
나, 나 노랑 스카웃이야. 같이 하자, 어.
아, 이거 이겨 운장이 형이 재밌다. 어, 어, 뭐야? 왼쪽으로 갈까요? 왼쪽?
그래야 될 듯?
왼쪽으로 좀 쓸자.
어씨, 뭐야, 이거.
뭐야 이거?
잠깐, 맵에 지금 삼각형, 그, 다, 그 별 오지게 그리는 중.
오!
이제 칠 분, 칠 분 남았어요.
오케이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퍼진다, 뭐야 이거.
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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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진다.
어떻게 퍼진다는 거야? 어, 어, 다 잡아버리는 중.
어어.
어, 근데 하떨별 오랜만이니까 재밌는데? <laughs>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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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어 오 분 남았다. 오 분이면 이거 괜찮겠는데?
수월하다, 수월해.
오오.
약간 개체가 너무 적어, 여기는.
뚫어봐, 뚫어봐, 뚫어봐. 어 벽 쪽으로 가지 말라는데?
벽으로 가면 파괴된다고? 어, 어, 잠깐만, 이거 뚫어야, 잠깐만, 가, 같이 뚫어야 돼, 같이 뚫어야 돼.
어 왜 이렇게 많 어 뭐야 너무 많은데?
같이 뚫어야 돼, 여기.
어 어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어, 최대한, 최대한 같이, 최대한 같이, 최대한 같이.
와야 와야 돼, 와야 돼. 다 모여야 돼.
어, 야, 야, 약간 위로 가야 될 듯, 위로 가야 될 듯?
뚫어, 뚫어, 뚫어.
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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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.
아니 계속 뚫는다.
어, 뭐야. 아, 근데 이거 가만히 서 있으면 된다, 그냥. <laughs> 뭉쳐가지고.
그러네.
<laughs>
아. 일 분인데? 아니 이거 이렇게 쉽게 깬다고?
자, 다 됩니다, 다 됩니다. 위쪽에다가 어, 가, 강제어택만 위로 조금 넣어주면 될 듯.
예.
어, 이러면 좀 쉽게 쉽게 갈 듯. 어.
어 이러면 너무 날먹인데.
<laughs>
야 이게 깨지는구나.
그렇지, 이십 초. 요 다음 라운드 넘어가지는 거 아니야, 이제?
아이 설마. 어 뭐야?
그렇지. 아, 근하신년 클리어.
어?
바로 클리어!
아니 이거 원 원코에 깼는데.
어이.
아니 형 저는 이거 좀 오래 할 줄 알고
<laughs>
한 한 한 시간은 할 줄 알고.
하하.